네, 3과 유아 유치부 공과 챌린지북을 시작하겠습니다. 3과 공과 챌린지북에는 공과 챌린지 3과를 준비해 주시고 스티커 2장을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3과에 관련된 스티커 2장이 있고요. 그리고 매직 틴트지, 복음시계를 만들고 남은 모든 매직 틴트지를 준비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매직 틴트지를 붙이기 위한 양면 스티커는요, 복음시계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이 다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왕관이 준비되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아이템은 공과를 진행하는 중간에 하시게 되기 때문에요. 준비물을 미리 준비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3과 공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의 첫 번째 문제는요, 바로 예수님의 왕자가 된 쭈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빛의 성에 온 쭈니는 이제 예수님의 왕자가 되었어요. 얼굴을 그리고 왕관과 장식 스티커를 붙여 멋지고 예쁜 예수님의 왕자와 공주를 만들어주세요 라는 질문입니다. 와, 드디어 쭈니가 빛의 성에 도착했습니다. 빛의 성에서 쭈니는 하나님 나라의 왕자가 되었고요. 사랑하는 친구들도 바로 쭈니의 이야기만이 아니라 우리 친구들의 이야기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쭈니처럼 우리도 하나님 나라의 왕자와 공주가 되었습니다. 남자친구들은 왕자님을, 그리고 여자친구들은 공주님 스티커를 한번 같이 꾸며보도록 할게요. 왕관 스티커가 있기 때문에요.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 나라의 왕자와 공주가 된 친구들을 같이 꾸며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두 개 다 붙여보겠습니다. 아이들이 꾸밀 때 선생님께서는 우리 아이들에게 너희들이 어떤 구원받을 만한 공로가 없고 또 왕자와 공주가 될 만한 일을 한 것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은혜로 믿음으로 주님을 받아들인 사람들에게 이렇게 큰 선물과 기쁨을 주신다라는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한번 눈, 코, 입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자친구들이라면 여자아이 그림을, 남자친구들이라면 남자아이 그림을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네, 다 완성됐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예쁘게 얼굴을 그려볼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런데요, 이렇게 스티커북으로만 완성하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 진짜로 우리 친구들이 써볼 수 있는 왕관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네, 먼저 왕관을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스티커는요, 여기서 이제 내가 먼저 꾸미고자 하는 스티커를 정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만약 어린 친구들이라면 통째로 한 장을 전부 같은 색깔로 꾸미셔도 되고, 조금 7살이라든지 더 할 수 있는 친구들은 하나씩 하나씩 떼면서 다른 색깔로 꾸미실 수가 있습니다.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는 하트를 한번 꾸며보도록 할게요. 위에 있는 부분을 떼어내시고요. 그리고 이 예쁜 분홍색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붙이세요. 그리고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 잘 문질러 주신 뒤에 떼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완성돼요. 그리고 뒤쪽에 있는 스티커를 제거하시고 붙여주시면 이렇게 예쁘게 꾸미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색깔로 만약에 꾸미고 싶다면 이 한 면만 한번 떼보겠습니다. 이쪽 면만 떼서 잘 문질러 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한 면만 꾸며지는 거예요. 또 다른 면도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되는 겁니다. 여기는 다른 색깔로 해볼까요? 네, 이렇게 각각 다른 색깔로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뒷면에 있는 스티커를 떼어서 이렇게 원하는 부위에 붙이면 됩니다. 그리고 뒷면은 어린이의 머리 사이즈에 맞게 여러 개의 홈이 나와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부분을 홈을 이렇게 끼워주고 아이들과 같이 왕관을 완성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드디어 왕관이 완성이 됐습니다. 우리 아이들과 함께 이렇게 왕관에 홈을 끼워서 왕관을 만들어 보시고 또 머리에 써보고 또 사진도 찍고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여러 가지 면류관을 약속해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냥 천국에만 가도 또 하나님 나라에만 가도 구원만 받아도 기쁜 일인데 주님께서는 여러 가지 면류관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7, 8절에 의의 면류관, 또 고린도전서 9장 25절에 썩지 않을 면류관, 또 야고보서 1장 12절에는 생명의 면류관들, 여러 여러 면류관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나는 천국에서 어떤 면류관을 쓰게 될까요? 아이들에게 세상에서 말하는 왕관과는 비교도 되지 않은 영광스러운 면류관이 또 값지고 또 기쁜 면류관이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말씀해 주시고 다음 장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빛의 성에서 어떤 생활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짠! 네, 바로 이 스티커는 이 부분이 필요하겠죠? 이 부분을 준비해 주시고요. 우리 아이들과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빛의 성에서의 생활은 정말 즐거워요. 꿈에 그리던 빛의 성에서 쭈니는 무엇을 하며 지냈을까요? 쭈니가 빛의 성에서 무엇을 했는지 그림을 보고 이야기하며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라고 질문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과 구원 얻은 사람의 삶은 어떤 삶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것입니다. 한번 제목 스티커를 이곳에 붙여주는 내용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스티커의 내용을 볼까요? 체력훈련, 찬양하기, 장애물 달리기, 주일 지키기, 성경 공부, 성만찬 이런 스티커들이 있습니다. 먼저 하나씩 그림을 보면서 어떤 이야기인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먼저 함께 예배드리자 라는 장면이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주일 예배를 드리러 가고 있는 쭈니의 모습입니다. 네, 주일 지키기 스티커를 붙여주시면서 아이들과 함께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얻은 사람은 예배를 기뻐하고 또 행복해하는 사람이란 사실을 말씀해 주십시오. 그리고 아이들과 함께 신령과 진정으로, 진심으로, 성령으로 예배하는 그런 아이들이 되어야 한다고 이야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두 번째 그림은요, 하나님을 찬양해요 라는 그림입니다. 예수님이 찬양을 지휘하고 계신 그림이네요. 네, 같이 찬양하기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그리고 아이들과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주님께 기도하는 것은 주님과 교제하는 일이고 함께하는 일이란 사실을 말씀해 주십시오. 네, 그리고 장애물 달리기도 있네요. 열심히 훈련하자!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또 체력 훈련도 있네요. 네, 여기엔 체력훈련, 장애물 달리기, 그리고 체력훈련 스티커를 붙여주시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영혼, 정신, 육체가 모두 건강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몸을 주신 분이죠. 또 영육혼이 모두 강건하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바울 목사님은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예배로 드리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또한 우리 아이들이 영적으로 무장하고 훈련하는 부분을 이렇게 표현해 보았습니다. 네, 그리고 생명의 말씀은 생명의 양식이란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성경 공부를 해주시고 계세요. 여기에는 성경 공부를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말씀을 배웁니다. 성경 공부 시간에 공부를 할 수도 있고요. 또 공과 시간에 공부를 할 수도 있고 또 큐티라든지 말씀을 묵상하며 읽는 부분이라든지 여러 가지로 말씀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주님의 이야기를 듣고 주님이 우리에게 써주신 사랑의 편지를 읽는 그런 것이 너무나 기쁘고 즐거운 일이 될 것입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성만찬 장면이 있습니다.
네, 성례전을 간단하게 성만찬 장면만 그려보았습니다. 아마 성만찬에 참여한 아이들은 없겠지만 부모님이 성만찬을 같이 하는 것을 본 친구들은 많이 있을 겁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성만찬은 주님과 함께 식탁의 자리에 초대되는 것이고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는 것과 같다고 말씀해 주시면서 우리 주님과 함께 교제하고 주님의 구원을 받아들이는 것이 이렇게 기쁘고 또 행복한 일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십시오. 무엇보다 구원받은 사람이 갖는 가장 큰 기쁨은 예수님과 함께 할 수 있다는 것, 예수님과 동행한다는 것일 겁니다. 우리 아이들과 주님과 함께 손을 꼭 붙잡고 함께 걸어가는 것이 바로 믿음 생활이고 신앙생활이고 구원받은 사람의 삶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3번 질문입니다. 우리 아이들과 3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3과 챌린지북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예수님을 자랑하라는 부분입니다. 예수님을 자랑하는 단계까지 우리 아이들이 나아가는 것이 저희가 이 공과를 통해서 나아가고자 하는 최종 목적지가 되겠습니다. 3번 질문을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예수님의 자녀, 예수님을 자랑해요. 예수님의 왕자가 된 쭈니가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자랑하고 있어요. 스티커를 붙이며 쭈니와 함께 예수님을 자랑해 보세요. 네, 예수님께서는 그냥 우리를 가만히 두시지 않고요. 또다시 우리를 파송하십니다. 세상 가운데 파송하시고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 주님을 전하도록 파송하고 계세요. 쭈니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자랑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을 자랑하기 위해 세상으로 향할 때 타고 갈 비행기를 한번 멋지게 꾸며보겠습니다. 이 스티커에는 예수님을 자랑하는 멘트들이 적혀 있습니다. 한번 아이들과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좋아하는 멘트를 가지고 꾸며볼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스티커를 다 붙이지 않으셔도 되고요. 또 필요한 부분만 붙이시면 되겠습니다. 또 글씨를 쓸 수 있는 친구들이라면 빈칸에 내가 정말 자랑하고 싶은 예수님에 대해서 써볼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한번 써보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스스로 한번 자랑 비행기를 스티커 혹은 또 자기가 쓸 수 있는 그림이나 여러 가지 글씨들로 꾸며볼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3과 맨 마지막 장에는 예수님을 자랑해요 하면서 색칠하기가 부록으로 실려져 있으니까요. 또 함께 아이들과 색칠해보기까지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어느덧 공과 챌린지 3과를 다 마치게 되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정말 멋지게 잘 해냈습니다. 모두 격려의 박수로 우리 아이들을 꼭 안아주시고 또 박수 쳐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